LED 조명 휴대용 선풍기 3종 비교, 이 캠핑팬으로 더위를 잊어보세요. 캠핑의 필수템, 충전식 야외 캠핑팬 1000mAh 포터블 서큘레이터 LED 조명 포함을 소개합니다. 캠핑 중 갑작스러운 더위에 선풍기가 꺼져버려 당황하셨던 적 있으신가요? 이제 더 이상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. 이 제품은 대용량 1000mAh 배터리로 최대 16시간 동안 시원한 바람을 제공합니다. 캠핑 중에도 쾌적한 환경을 유지할 수 있죠. 설치도 간편합니다. 접이식 삼각대가 제공되어 손쉽게 설치할 수 있으며 리모컨으로 조작이 쉬워 휴대성이 뛰어납니다. 또한 LED 조명이 포함되어 있어 어두운 밤에도 활용도가 높습니다. 이 제품 하나로 다양한 불편함을 해소할 수 있습니다. 사용자 후기를 보면 기대 이상으로 강력한 바람과 간편한 조립으로 만족스럽다는 의견이 많습니다. 긴 사용시간과 휴대성까지 갖춘 이 제품이야말로 캠핑의 필수품입니다. 지금 바로 구매하여 그 편리함을 경험해보세요. 캠핑의 필수 아이템, 바람과 빛을 동시에 해결합니다. 캠핑 중에 선풍기의 배터리가 금방 닳아 곤란하셨던 경험이 있으신가요? 이제 걱정하지 마십시오. 휴대용 선풍기 캠핑팬 LED 랜턴이 그 해결책입니다. 이 제품은 2만 mAh의 대용량 배터리를 탑재하여 여러 날 사용해도 문제없이 작동하며 8단계 속도 조절 기능으로 원하는 바람 세기를 자유롭게 선택할 수 있습니다. 또한 어두운 밤에는 LED 랜턴 기능을 활용할 수 있어 캠핑에 매우 유용합니다. 저 역시 매번 캠핑에 갈 때마다 필수로 가지고 다니는 제품입니다. 사용해보시면 제가 왜 이 제품을 추천하는지 알게 되실 것입니다. 사용자들은 이 제품의 시원한 바람 세기와 적절한 소음 수준 덕분에 만족스러운 사용 경험을 전하고 있습니다. 특히 리모컨이 함께 제공되어 더욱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다고 합니다. 이제 이 휴대용 선풍기를 당신의 캠핑 필수품으로 함께하세요. 캠핑을 즐기시는 여러분께 추천드립니다. 캠핑에 꼭 필요한 아이템, 캠핑 휴대용 선풍기, 충전식, 무선 LED 조명입니다. 혹시 캠핑 중 배터리가 방전되어 더운 밤을 견뎌본 경험이 있으신가요? 이제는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. 이 제품은 강력한 2만 mAh 배터리로 최대 100시간까지 지속해서 작동하므로 시원하고 쾌적한 밤을 보낼 수 있습니다. 또한 원격 제어 기능과 LED 조명까지 탑재되어 있어 더욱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. 사용자들 사이에서 가성비가 뛰어나다는 이유로 추가 구매를 고려하는 분들이 많습니다. 가격 대비 훌륭한 성능과 높은 품질을 자랑하는 이 제품은 캠핑의 필수품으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. 지금 바로 이 놀라운 상품을 경험해보세요.